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아까처럼 이제 같은 주기라는 전제 조건이 돼요. 조건은 여전히 같은 주기가 되어지는데 이름을 따로 좀 붙여줍니다. 왜 그런지 좀 보면 알게 되는데 등, 전자, 이온, 반지름. 자, 어떤 건지 이거는 그냥 들으면 알게 돼요. <coughs> 보시게 되면 누가 있냐면 산소가 있고요. 플루오린이 있고 그 다음에 네온은 건너뛰고 그 다음에 나트륨이 있고 그 다음 마그네슘이 있는데, 자, 해석할 테니까 보십시다. 일단 원자 번호를 보게 되면 얘가 8번, 9번, 그 다음에 11번, 그 다음에 12번으로 되어져 있고, 그것이 라는 말의 뜻은 양성자의 개수가 8개, 9개, 11개, 12개. 그렇다는 것은 또다시 전자의 개수가 8개, 9개, 11개, 12개 이렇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주기도 보셔야겠죠. 주기. 껍질도 보면 2주기 원소, 2주기 원소, 3주기 원소, 3주기 원소가 되어지겠네. 여기까지 봤을 때는 일단 원자 반지름을 생각을 해보십시다. 반지름으로 따지면 어찌됐건 껍질수 큰 게 thank you지? 그러니까 얘네들인 거야. 그 중에서 반지름이 11번이 클까 12번이 클까? 그럼 왼쪽이 더 커야 되는 거잖아. 11개가 당기는 거랑 12개가 당기는 거랑 누가 당기는 힘이 세? 12개가 당기는 힘이 세니까 반지름은 1강의실로 가셔요. 그 다음에 선생님한테 하민아, 선생님한테 문제 좀 출력해 주세요. 그래. 아, 문제 풀 거 있지? 다 풀었어요? 푸셔요. 다 풀었어? 짝수번? 그러면 선생님한테 여기 문제 확인해서 문제 좀 출력해 주세요 해요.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나트륨이 제일 커야 돼요. 3주기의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죠? 오케이. 게다가 마그네슘, 그 다음이 둘 중에서 된 산소, 그 다음에 플루오린. 인정하셨죠? 아까 침에 주기적 성질 했었으니까. 이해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때릴 테니까. 미안. 안 때려. 내 삭상 왜 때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온이 되어질 거예요. 이온이. 산소가 이온이 된다는 것은 두 개의 전자를 얻는다는 뜻이고, 플루오린이 이온이 된다는 것은 전자 하나를 얻는다는 뜻이고요. 나트륨은 전자를 어떻게 하나를 버리게 됩니다. 마그네슘은 전자를 두 개를 버리게 되어져요. 그러면 그대로 가볼게요. 그래도 양성자의 개수는 변함없이 8개, 9개, 11개, 12개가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전자가 이제 문제인 거야. 전자가. 전자가 원래는 8개였는데 2개를 얻었으니까 10개.
전자가 9개인데 하나를 얻었으니 10개, 11개였는데 하나를 버렸으니까 10개, 12개였는데 2개 버렸으니까 10개. 요거 때문에 전자가 같은, 그래서 음이온, 양이온, 이온이 된 아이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기로 가볼까요? 주기는 어찌됐건 간에 변함없이 2인데 얘는 3주기였다가 바깥 껍질에 하나인 걸 버렸으니까 2개가 돼버렸네. 세 번째 껍질에 전자 2개가 있었는데 2개를 버렸으니까 2개가 되어진 거지. 결국에는 양이온 주기와 전자의 개수는 같아져요. 라고 했었을 때, 어서 와요. 라고 했었을 때 여기서는 이 양성자의 개수가 원자 반지름을 결정하게 되어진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누가 제일 크냐라고 한다라면 아무래도 전자의 개수도 같고 주기도 같으니까 왼쪽에 양성자의 개수가 작을수록 당기는 힘이 적은 거잖아. 이해됐죠? 그래서 5E 마이너스 그 다음에 F 그 다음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부분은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애들 학생뿐만 아니라 수험생, 고3들 재수종합반에 가서도 이 부분은 그러니까 대놓고 나온다라기보다 베이직적 개념에서 요걸 알고 풀면 막상 아는 문제, 풀 수 있는 문제 말고 아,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어떻게 되지? 주기적 성질에서 했을 때 얘네들을 소스처럼 딱딱딱 집어넣고 풀면 뭔가의 방향성이 보이는, 그러니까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항상 얘기하지만 풀어서 답을 낼 수 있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아, 진짜 이 문제 어떻게 풀지 했을 때 방향성 잡을 때만큼은 이 주기적 성질을 이용하는 등전자 이온 반지름 뿐만 아니라 이 원자 반지름이 많이 활용이 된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 또 한번 끊고 마지막 걸 해보도록 할게요.